자, 아무튼 동맹은 구렙 노바. 제가 깰 수 있어, 확실하게. 방울뱀이 낫나? 방울뱀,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 사신스카이랑 사도로공이 되게 딜이, nuking 딜이 엄청난 조합이어가지고 제가 걔네들을 상대할 때는 원래 제가 니카라를 쓰는데 방금 같은 상황이었으면은 저 조합을 보고 가는 게 아무래도 맞을 것 같은데. 자, 상대방 저거 아니고요. 제가 상대방이 웬만한 nuking 조합이 아니라면은 제가 그거
분쇄자 놈들이 박살내려고 합니다. 금방 포기할 것 같진 않네요.
그냥 불곰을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꼼짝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자유방어에 달렸습니다.
진짜 극단적인 조합에서만
저 분쇄자들이 제 요새를 박살내기 전에
니카라를 쓰고 일단 상대방을 조합을 보는 게 제일 먼저인 것 같아요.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8레벨 노바는 해방선이 없나요? 저도 잘 몰라요.
떠날 겁니다.
제가 노바 레벨업 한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해방선 있어요? 아, 있대요. 아, 근데 뭐 그거는 상관없는데 해방선 업그레이드가 다 풀려있나요?
Where are the minerals? I was told there would be minerals.
다 안 풀려있어요? 그러면 해방선을 그냥 생 해방선이면 해방선 안 쓰는 게 낫지 않나? 그냥 하고 싶은 거 하세요. 네, 편하게. 뭐라 안 할 테니까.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하세요. 게임 하다 보면은 뭐 좀 패배할 수도 있는 거를 가지고. 이번 판도 지면 진짜 멘탈 나갈 듯. 아, 보통 이런 게 flag가 있어요. 보통 저런 얘기하면 꼭 깨거든. 와, 제가 저런 경험이 많아요. 내가 또 말도 안 되는 플레이 하면서 막 어거지로 하다가 도저히 안 돼가, 아, 짜증나가지고, 아, 나 이거, 아, 여러분, 그냥 저 그냥 이거 깨든 안 깨든 그냥 요까지만 하고 방송 종료할게 하면은 꼭 방송 깬단 말이야. 이게 약간 징크스가 있어요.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아씨, 번식자 또, 아, 절로 오냐. 지금 잠깐만, 저 바위에 수류탄을 붙인 나의 이 판단, 과연 이 판단 아니란가?
방어를 시작해볼까?
과연 이 판단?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됐어. 아슬아슬, 아, 약간 아슬아슬했다. 예, 그래서 방어 드론도 약간 조금 조심해 주셔야 돼요.
일과를 시작해보시죠.
방어 드론도 거의 편식을 안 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굉장히 식성이 좋아요. 이것저것 잘 챙겨 먹으니까. 예. 모든 테크 건물을 본진에 몰아지어야겠어. 안 그래도 방금 전에 방어드론 위치가 살짝 애매해가지고 제가 그 사신을 구석지로 컨트롤 한 거거든요. 일단은 그 얘가 어그로 판정이 유닛이 먼저 들어오기 때문에 사신이랑 방어드론이랑 같이 서 있으면 사신을 먼저 쫓아와요. 그래가지고, 아, 왜 또 졸로 오냐? 아, 저거 번식자, 야, 저거 <laughs> 개발자가 컨트롤하는 거지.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어? 저 대학가 원시 우두머리들은 번식자 안 먹는다고요? 진짜요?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헐. 상대방 첫 번째 공세가 뭐였죠?
하시죠.
아, 오케이, 스카이. 저게 폭풍함 스카이인가요? 아니면은 사도 스카이인가요? 폭풍함 스카이면은 니카라를 써야 될 수도 있어요. 상대, 일단은 그 공세가 광전사였거든요, 첫 번째가.
방어 드론을 가동합니다.
아, 방어드론 진짜 너무 좋다. 캐리어? 아, 오케이, 캐리어면 안 써도 돼요.
You just upgraded your units.
폭풍함도 폭풍함 한 줄 몰려와가지고 그 무법자 한 대 때리면은 애들이 피가 진짜 반통씩 쫙쫙 나가가지고 제가 약간 타이커스 하면서 상대하기 힘들어하는 조합인데 우주모함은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이러면 원래 제 스타일대로 플레이 가능.
Nope, put that building somewhere. Your ally is being attacked.
베가로 캐리어를 뺏으면? 아, 근데 폭풍함, 차라리 폭풍함이 나아요. 뺏을 거면은. 캐리어 뺏는 거는 생각보다 어그로 핑퐁도 잘 안되고 구려가지고.
방어드론.
오케이. 그 다음에 불곰, 불곰, 불곰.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베가로 캐리어를 뺏으면 번식 엔딩. 아, 그러네. 아, 캐리어를 뽑으면, 캐리어를 뺏으면 안 되는 이유가 하나 더 생겼네. 맞네, 맞네. 번식자가 잡아먹네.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제가 또 미처 거기까지는 생각하지 못했네요. 아, 역시 우리 똑똑한 시청자분들. 또 현린이가 한 수 배우고 갑니다. 차라리 파수기를 뺏어서 역장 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그거 좋네요. 아, 근데 그게 가능할까요? 근데 그렇게까지 컨트롤이 가능할까? 될까? 안 될 것 같은데? 제가 제 컨트롤을 알아가지고. 어? 아씨, 저거 안 잡혔냐? 아, 나.
요새가 공격.
야, 내가 또 옆에서 너 섞여 들어올 줄 알고 내가 이 업그레이드 해놨어. 무적되는 업그레이드, 자식아.
세부 정보 확인 중. 보호를 준비한다.
오케이. 좋았어. 준비성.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아, 근데 여기 입구 쪽을 노바분이 약간 좀 밀어주셨네요, 이미. 오케이.
방어드론 활성화.
안 돼!
전투 준비 완료.
아니 근데 아 진짜 좀 많이 센데 애들.
방어드론을 쓸 때가 왔군.
얘들아 살살 좀 해줘. 아프다. 잠깐만. 아예 폭탄 하나 쿨타임이야.
Upgrade complete.
자, 여긴 끝났습니다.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아! 아이씨, 또 투견 찍어버렸네. 과연 이 투견을 뽑는 판단. 과연 이 판단은? 아, 이게 습관이라는 게 참. 그래도 가급적이면 최대한 포탑은 조금 제가
요새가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최대한 조심조심 쓸게요.
메비우스 특전대가 망할 대천사를 보낸 것 같습니다. 큰 말썽을 피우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더블 핵.
공격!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Can't build there.
포탑 깨버려. 야, 됐어 이제. 포탑 다 썼어. 아하, 아이고. 그럼 아까보다 많이 안정적이지 않나요? 괜찮은 것 같은데? 퓨. 그 다음에 여기서 넉스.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
천천히 침착하게.
금방 나타날 겁니다.
침착하게.
놈들을 통구이로 만들 준비하십시오.
침착해.
오.
Your forces are taking damage.
대천사가 어디론가 도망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공격하기 전까지 집중 팔고 자가 수리를 할 겁니다. 오, 저도 저런 기체 한대 몰아봐야겠습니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순간 나 내 병력 어디 있나 했네. 자. 자, 마지막 분쇄자 밀 때 포탑 안 갈게요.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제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
이쪽에 번식자!
적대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내가 생체장 깨버려. <laughs>
Upgrade complete.
이쪽에 번식자.
제자가 이제 세 마리밖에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야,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합시다. 기지 막고 갈게요.
시간입니다.
천천히, 느긋하게. 괜찮아, 괜찮아.
방어를 시작해볼까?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자, 급하지 않으니까 천천히 합시다. 자, 가자. 됐어, 됐어, 됐어.
이러다가 요새가 산산조각 날 것 같습니다.
아니야, 괜찮아. 요새 안 깨져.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내가 지켜줄게. 오. 자, 침묵 터지고.
공허 분쇄자가 이제 두 마리 남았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불곰, 불곰, 불곰! 야, 생체장 왜 안 깔어?
적대 대상 포착.
사신 살아있죠? 오케이, 사신은 멀쩡해, 아직. 오호! 아, 잠깐만요! 으악!
마지막 분쇄자입니다. 있는 요새 페인트칠에 흠집을 낸 걸 후회하게 만들어주십시오.
Was your base burning to the ground part of the plan?
제 요새가 더 이상 공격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저 분쇄자들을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적들은 절대 날 놓지 못할 거다.
됐어. 아, 깼다.
좋았어, 우리가 해냈습니다. 다음번에 이곳에 오시면 1차는 제가 쏩니다.
아, 진짜 깨져?
약속하지 말입니다. <laughs>
야, 좋았어. 깨버렸어. 나도 레벨업하고 동맹분도 돌연변이 깨고. 나이스. 좋았다.